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시는 도시개발 행정에 대한 대대적인 쇄신이 필요하지만 이를 수행해야 할 컨트롤타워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있어 도시개발 행정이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포항시는 당초 영일만사 일반산단에 대단위 아파트를 건립하는 내용의 사업계획을 수립했지만 논란이 되자 공동주택용지를 전부 제척하고 복합용지를 늘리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서울 포스코센터로 본점 소재지를 옮겨 출범한 가운데 포항 이전 문제는 일 년 동안의 포항 본사 이전 유예 기간으로 인해 서울에 본점을 두는 모양새지만 합의한 대로 포항으로 다시 이전해올지는 미지수로 남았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이 발표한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른 지역경제 여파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사태는 미중 무역 분쟁과 미러 관계 악화로 인해 한국의 북방 정책 추진 및 한국과 러시아 관계에 직간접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